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러 왕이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중심을 잡고 주의 신실한 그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어떤 환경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님만 바라보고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아, 이 시간 또한 이천 번째로 드려진 예물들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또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모방은 어떤 이 새로운 것들이나 또, 또 다른 것들을 만들어내는데 좋은 훈련이 됩니다. 어, 사실 뭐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좀 이렇게 어, 실생활에서 또 우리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적용하게 되는데, 뭔가 자기가 대단한 걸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이전에 했던 일들이 어, 똑같은 것들을 따라하거나 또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어, 익숙하게 그 길을 했다, 따라가게 마련이라는 것이죠. 가요나 뭐 이렇게 노래 중에 이렇게 모티브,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어떤 그런 이 먼저 만들었던 찬양이나 아니면 노래를 나, 어, 익숙하게 들었으니까 자기가 노래를 작곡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그것이 비슷하게 표현이 되고 표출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제 그것을 공식적으로 아 좀 아 뭐 리메이크를 했습니까? 다시 그것을 뭐 따라서 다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하거나 아니면 모티브를 따서 모티브를 얻어서 뭐 이, 이 착안을 해서 이것을 따라해서 만들었습니다. 뭐 이러면 뭐 좋겠지만 그것을 숨기다가 어떻습니까? 카피를 어 하고 몰래 어 이 표절을 했다라고 해서 이게 어 세간에 시끄러워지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 모방을 하든 뭐 이 리메이크를 하든 카피를 뭐 하든 뭐 모티브를 띠든 뭐 여러 가지 뭐 착안을 하든 어 중요한 건 좋은 걸 따라야죠. 그렇죠? 뭐 형편없는 걸 따라하거나 죄악을 따라하는 건 결국 자신이 망하는 길일 것입니다. 어, 따라하는 게 뭐 굳이 완전히 나쁘다라고 할 수도 없어요. 뭐 공부를 하기 위해서도 공부 잘하는 사람의 모델을 따라서 아 그렇게 공부를 해야지 합니다.
저도 뭐 가끔 이제 유명한 목사님이나 어떤 뭐 설교 잘하시는 목사님의 설교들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표현하는 것들을 가끔 따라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따라할 때도 있고 의식해서 따라할 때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뭐 잘못된 것을 따라한다? 결국 욕하면서 뭐 한다고 그러죠? 배운다고 하죠. 욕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그 나쁜 것을 따라하면 결국 어, 자기만 어, 손해이고 마이너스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왕 아하스가 딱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좀 어떻게 보면 어, 이 표방하고 따라하기를 참 좋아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이 아닌 이방인들의, 또 특별히 그 당시 앗수르라고 하는 이 강대국, 아, 그가 그 나라가 왜 강대국이 되었는가, 뭐 그런 측면에 도전을 받고 그 앗수르가 하려고 하는 것들을 따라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앗수르가 부강하고 강력한 나라가 됐던 어떤 그런 배경이나 어떤 그런 이 뭐 무역이나 뭐 이런 것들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증한 이 어떤 우상으로 벌어지는 악한 행동을 따라했다라는 것이죠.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지금 이 앗수르에는 인신제사, 즉 사람을 제사의 제물로 바치는 아주 악한 이 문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특별히 그것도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집어 던져 어, 이 화재로 이 바치는 이런 아주 악한 이 제사가 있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왕이 어떻습니까? 이, 이 앗수르의 이 제사를 보고 도전을 받은 거죠. 아니, 도전 받을 게 없어서 이 악하고 말도 안 되는 것을 따라합니까? 그래서 이 유다왕 아하스가 이것을 따라하고 자기도 강대국이 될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과연 그렇게 소원이 이루어질까요? 오히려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공격을 받을 뿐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아람 두 나라가 연합군을 이루어 유다를 침략했습니다. 그 아하스는 평소에 흠모했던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우리 팔 절과 구 절인데요. 보겠습니다. 아하스가 유다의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는 성전과 자기 나라에 있는 금, 은과 금을 이 폐물을 모아서 앗수르 왕에게 보내요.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연합군을 격퇴해달라고 도움을 청했던 것이죠. 은과 금과 폐물을 받은 앗수르 왕이 도와주었습니다.
유다는 위기를 넘겼죠. 아하스가 앗수르 왕에게 인사를 갔습니다. 도와줘서 고맙다. 근데 그곳에서 뭘 보냐면 앗수르 신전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인데요. 이어서 보겠습니다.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서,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의 제단을 만든지라. 지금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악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뭐 물론 전쟁에 도와줬으니까 연합군을 격퇴하는데 앗수르의 큰 도움을 받아서 인사로 갔습니다. 근데 그것을 보다가 아, 이, 이 신전을 보니까, 제단을 보니까 너무너무 어, 이것으로 인해서 야, 이 앗수르가 이래서 거대해졌구나. 그러니까 잘못된 우상의 신, 이 신앙이, 믿음이 생겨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참 희한해요. 이단에 빠지는 경우들을 보면 아니 누가 봐도 뻔한 거예요. 사실 뭐 특별히 신앙 안에 있고 개신교, 너 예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엉뚱하게 빠진 거면 누가 봐도 이것은 잘못된 교리예요. 무슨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이 재림하시도 않은데 뭐 내가 예수요, 내가 하나님이요, 내가 불로장생한다, 죽지 않은, 아니 그런 이 말도 안 되는 교리를 교리를 믿고 그 사람이 믿고, 또 이단들은 어떻습니까? 전 재산을 바치라고 그런 말에 다 빠져서 자기가 뭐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사실 악한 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바른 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은 이렇게 아둔한 결과를 갖고 오게 되는 거예요. 아하스가 그 신전을 보더니 야, 좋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요. 이렇게 성전을 꾸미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이 앗수르 왕에게 인사를 하는 동시에 그 제단을 그림을 그려서 어, 이스라엘 유다의 우리아 이, 이 제사장에게 보내요. 그 제사장이 또 이게 정신이 나간 거죠, 진짜. 그 그림을 보고 어떻습니까? 또 따라서 왕이 오기도 전에 이미 그냥 그것을 다 어, 제단을 만들어서 우상이 우상의 신전을 따라서 해버렸던 것입니다. 이게 너무나 악한 것이죠. 그러니까 유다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고 아하스도 하나님을 섬기고 이 택한 이 나라임, 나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 신전을 하나님의 성전에 들여놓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뭐 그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우리 십사 절 말씀 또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앞 곧 성전 앞에 있는 놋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하나님의 놋제단은 북쪽에 밀쳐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악한 왕의 모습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사실 아하스의 모습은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모습과 비슷해요. 하나님의 신앙을 가슴 중심에 둬야 되는데 하나님의 신앙을 어떻게 됩니까? 가장자리로 보이지 않는 곳으로 밀어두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자기가 필요할 때만 그냥 하나님을 찾죠. 평소에는 하나님을 중심에 두지도 않고 그렇게 살다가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어, 신앙을 어, 북쪽으로 또 저기 보이지 않는 곳으로 옮겨버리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의 놋제단은 저 끝으로 몰아내고 어, 이방의 신전과 그 우상들을 가운데 모셔놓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삶의 중심에 자리 잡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슬퍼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또 때로는 분노하시겠습니까? 질투하시는 하나님인데, 그러니까 왜 질투하시는 하나님입니까? 우리 중심에 하나님을 두지 않으니까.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그 중심에 다른 것을 놓으니 하나님이 질투하실 수밖에 없죠. 이사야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긴 말씀이지만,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여기까지만요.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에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 어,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하시던, 그러니까 구해라, 하나님께 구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하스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노라. 하나님께 구하면 응답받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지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고 계시는데 아하스 왕은 나는 하나님 구하지 아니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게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이어서 또 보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지금 이 말씀이 여기서 그래서 나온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는데 이 아하스가 어떻게 합니까? 그냥 앗수르가 위대하고 앗수르가 대단하고 저것을 쫓아서 그냥 모방하고 따라하다가 아주 악한 것을 배우고 몸에 익혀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무나 답답하시니까 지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야, 하나님께 찾아라. 그러면 임마누엘 하나님 너에게 임재하여 주실 것이다. 그런데 이 아하스는 이사야에 가서 물어봐 달라고 구하지도 않고 쳐다도 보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너무 답답하셔서 아하스에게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너는 나에게 구하라고 말씀했지만 아하스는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겠다 하고 하나님을 괴롭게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해 버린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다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는 이방 신전에 가서 기웃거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아하스는 듣지 아니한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에 무엇을 두기 원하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해서 행동하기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가 과연 무엇을 쫓아 살고 있는지, 또 우리 안에 무엇을 중심에 두고 있는 것인지, 때로는 세상의 악한 것을 동경하고 세상의 뭐 이 악한 이 문화를 쫓아서 하려고 하고 세상에 어떤 것들이 잘 되니까 뭐 그것이 좋은 것처럼 여기고 있는 그런 중심을 빼앗긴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 말, 우리 중심에 두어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정말 우리 중심에 하나님 두시고 이 아하스처럼 악한 것을 따라 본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쫓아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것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악한 것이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그렇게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붙잡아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